여기는 도서관이 아니다. 누구나 와서 이제 여기를 즐길 수 있는 공간이라는 거. 처음에 건물을 지을 터를 먼저 고르러 다녔는데 굉장히 예쁜 감나무 한 그루가 눈에 들어왔어요. 그래서 저 나무를 꼭 살리면서 건물을 이 땅에 앉혔으면 좋겠다는 생각에서 사실은 출발을 했습니다. 나무는 기본적으로 이제 원형으로 생겼으니까, 그러니까 원형의 어떤 공간이, 빈 공간이 만들어졌죠. 근데 이쪽 편에 또 느티나무들이 몇 그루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그쪽을 또 마찬가지로 느티나무를 살리는 쪽으로 해서 기존에 있던 나무들과 이쪽에 있는 유아놀이터의 이렇게 잔디의 선형, 그다음 저쪽에 있는 어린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는 그 키지트라는 놀이터의 또 선형, 이런 것들을 그대로 둔 상태에서 어떤 환경을 디자인하는 개념으로 하기 때문에 공간 전체가 공원을 향해 열려 있고 또 공원이 공간 안으로 충분히 이렇게 들어올 수 있는, 사람들이 이 건물 안에 있어도 공원 안에 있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도록 상상들을 해가면서 공간을 만들었습니다. 건축 계획을 하면서 조금 더 신경 썼던 것들이 이 건물의 내외부를 이용하면서 사람들이 그냥 내부가 연결돼서 하나의 장소인 것처럼 느끼기를 바랬고요. 그래서 이제 보시는 것처럼 건물이 전체적으로 곡선을 굉장히 많이 사용한 건물입니다. 그래서 그런 곡선형으로 디자인된 안에서 책장도 자연스럽게 그 선형 안에서 다 해결이 되고 공간 전체가 책에 둘러싸여 있는 느낌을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책장 같은 것도 같이 디자인을 했고, 밖에서도 이렇게 곡선 부분에 처마 공간들을 만들어서 사람들이 그 공간 안에 이렇게 담기듯이 외부에서도 그 공간을 사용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공간이 자연의 형상처럼 부드럽게 흘러가는 그런 공간감을 만들려고 계획의 방향을 잡았습니다. 예전에는 도서관이란 것 자체가 서재 같은 공간을 만드는 경향이었다면 최근에는 거실 같은 공간을 만드는 게 이제 최근의 경향입니다. 즉 이렇게 책이 그냥 그 공간에 있는 것뿐이지 여기가 책을 보러 오는 공간이다라는 거는 아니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공원에 오신 분들이 책을 매개로 그냥 쉬실 수 있는, 편안하게 누구든지 들어와서 그런 공간의 분위기를 연출하려고 많이 생각을 했습니다. 누구나 와서 이제 여기를 즐길 수 있는 공간이라는 거, 그게 이제 공공건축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이 되고, 그러니까 여기는 그냥 모두에게 열려있는 공간이고 누구나 자기가 원할 때 와서 원하는 책을 보고 편하게 나무 그늘 밑처럼 아무 때나 오셔서 편하게 쉬다 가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돼서 양천 구민들한테 정말 사랑받는 그런 공간으로 오래오래 계속 지속적으로 운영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.